사람들은 보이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가치는 돈으로 환산됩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는 대부분 보이지 않는 것들입니다. 공기, 믿음, 신뢰. 보이지 않지만 가치 있는 것들에서부터 저희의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여기 한 기업이 있습니다. 46년의 역사 동안 이 기업은 한 국가에서 시작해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국내 최초의 기술력을 기반으로 1980년대 국내의 메이저 기업과 거래를 시작으로 1990년대에는 IML의 국산화 개발 및 양산을 가능케 했습니다. 현재는 국내외의 메이저 기업과 거래를 시작하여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1970년부터 시작된 기술 개발과 노하우로 국내외 특허 및 인증으로 대구 특수금속만의 가치를 높였으며 그 가치는 기업에 대한 신뢰로 연결되었습니다. 대구 특수금속의 경영 이념에서는 인재, 기술을 통한 품질 경영, 지속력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러한 생각은 최고의 제품과 서비스를 창출하는 원동력입니다. 작은 제품 하나에 들어있는 기술력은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 미래를 앞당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끊임없는 연구와 개발로 완벽한 품질과 새로운 기술에 대한 도전을 계속하며 보이지 않는 마음까지 제품에 담아내려 노력합니다. 대구 특수금속이라는 이름에 대한 책임, 그것은 고객님과의 신뢰에 대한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일상의 가전에서 모든 기술의 집합체 자동차에 이르기까지 완벽한 제품을 제작하는 기술의 품질 경영, 그 기술이 지속될 수 있는 유지력을 바탕으로 클러스터 다이얼 패널, IML 타입 컨트롤 패널, 엠블럼, name plate and decal의 제품들을 고객의 니즈에 맞게 제작하고 있습니다. 전량 수입에 의존하던 자동차의 클러스터 다이얼 패널은 국내 최초로 대구 특수금속에서 디자인에서 성형까지 전 과정을 자체 기술력으로 생산하며 3D, 2D 다이얼 클러스터 등 다양한 형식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IML 타입 컨트롤 패널은 국내 메이저 기업의 1차 업체로 납품하며 오랜 기간 다져진 노하우와 기술력을 기반으로 국내 최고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양산 차종의 3,000가지 아이템으로 사용되는 name plate는 내광성, 내구성이 우수합니다. 차량 외장용으로 어떠한 기후 조건에도 변색, 탈색이 되지 않는 decal 인쇄는 차량의 새로운 분위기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대구 특수금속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를 향해 달려가며 우리의 오늘과 고객의 내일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신뢰를 만들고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기술. 그것으로 인해 소중한 가치들이 끝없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미래는 시작됩니다. 대구 특수금속과 함께.